청년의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안보 시민단체 시간, 우리 김수열 대표를 모시겠습니다.
애국동지 여러분, 오래간만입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 안 계셔가지고 빈자리가 너무 큰 가운데 일천만 서명운동을 계속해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온 천지에 파라솔이 깔려 있습니다. 이제 우리 일천만 서명고지를 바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다 같이 힘차게 전진합시다. 자, 그런데 여러분, 저 위에 뜬 거 보십시오. 요새 분통이 터져 죽을 지경입니다. 도살장에 밀어넣는 현대판 인신공양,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만히 있다가 눈에다 안대 끼우고 수갑을 채우고 어딘지 모르게 끌려갑니다. 어딨냐고 물어도 대답도 안 해요. 그런데 눈을 떡 떠보니까 판문점에 왔다. 보니까 저 앞에 북괴군 병살이 어른거린다. 여러분, 기가 차지 않겠습니까? 지금 여기 사진에 떠 있지만은 거기서 그 앞에 있는 병사들을 보고 휴전선 경계선을 보고 고개를 탁 떨고 있는 저 사람들은 대한민국 국군이 아닙니까? 바로 우리가 해방시키고 자유통일을 해야 될 그 북한의 우리의 동포 맞습니까? 그래서 안 간다고 난리를 치니까 거기 같이 있던 사람들이 이리 땡기고 저리 땡기고 해가지고 끌고 가서 넘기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정말 기가 차지 않습니까? 다음. 자, 이게 현대판 인신공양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여러분, 저게 내 아들이라면은, 저게 나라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죄를 지으면은 대한민국 국군이, 국민이 아닙니까? 우리 헌법에 북한 주민이건 남한 주민이건 모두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 법대로 하면 될 것을 뭐 하려고 저렇게 넘겨놓고 저따위 짓거리를 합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저것을 가지고 북한 어민 사건을 주민 정신교육을 활용해 가지고 탈북해봤자 남쪽에서 전부 돌려보낸다. 이렇게 탈북해도 소용없다고 하니까 그 이후에 탈북자가 거의 씨가 말랐습니다. 오히려 대한민국이나 중국 땅에서 은신하고 있던 사람들까지도 해외로 도피하는 실정을 만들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이따위로 했겠습니까? 그래서 저 문재인, 저 작당들을 빨리 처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 자, 그래도 하나 믿을 게 있습니다. 얼마 전 법무부 장관인 한동훈 장관이 탈북어민 북송 근거는 문재인 때나 지금이나 없다. 법에 없는 짓 하면 어떻게 됩니까? 처벌받아야죠. 그래서 박지원이나 서훈, 정의용, 그리고 최근에 귀국한 김연철, 이런 작자들 모조리 감옥에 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래간만에 우리가 정말 이 하늘도 우리를 이해하는지 날씨까지 이렇게 따뜻했다가 또 시원했다가 여러분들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모두 힘차게 전진해서 일천만 서명운동을 달성해서 저 북한까지 자유통일을 완수해냅시다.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순도 높은 정치인 구본철 박사를 모셔서 인사말을 듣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어,
어, 올리면 안 되지. 올리면 안 돼. 응.
존경하는 극우 시민 여러분, 편안하셨습니까? 왜 극우라고 하니까 듣기 싫으세요? 그러면은 태극기 우파를 줄여서 애우라고 할까요? 극우라고 할까요? 기우라고 할까요? 태극기 우파 줄임말 극우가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우리는 극우입니다.
저는 둘째가라 하면 서러워할 수학 천재입니다. 숫자에도 극자가 있습니다. 십의 사십팔 승 극자입니다. 극! 일십, 백, 천, 극! 십의 사십팔 승. 십의 사십팔 승 넘어가는 것들은 항하사 뭐뭐뭐 하면서 세 자리, 네 자리 숫자입니다. 십의 육십사 승은 불가사의입니다. 불가사의도 숫자 이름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자연세계에 존재하는 숫자에도 극자가 붙습니다. 그런데 우리 자연세계는 큰 숫자 말고도 작은 숫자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자에도 극자를 붙입니다. 십의 마이너스 사십팔 승. 이것은 우리 인간이 능력으로 쪼갤 수 있고 상상할 수 있는 그 숫자가 십의 마이너스 사 승, 사십팔 승, 그게 극자입니다. 따라서 이제부터 언론이나 또는 저 좌파들이 여러분들을 극우라고 해도 환영하시기 바랍니다. 맞다, 우리는 애국우파의 극우다, 이렇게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가 삼십 퍼센트를 떨어졌습니다. 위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좌파에겐 위기가 아니라 좌파에게는 기회입니다. 그러나 우파에게는 위기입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위기는 또 다른 기회입니다. 윤석열의 위기는 우리 극우에게 위기자 기회라는 걸 윤석열 대통령은 명심해야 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지금까지 저평가되는 이유가 딱 두 가지 있습니다. 북한 공산군이 밀고 내려올 때 왜 혼자서 도망가고 한강다리를 내중에 폭파했느냐. 두 번째는 왜 친일파들을 동용, 등용했느냐. 말하자면 김정은, 김일성이가 날리는 폭탄을 왜 청와대에서 맞지 아니하고 왜 먼저 도망갔느냐. 왜 사회주의자들을 동용하지 아니하고 친일파들을 동용했느냐. 그래서 좌파들은 이승만 대통령을 저평가합니다. 그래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북한 김정은이가 장사정포를 창문까지 때릴 수 있는 용산으로 이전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극우를 멸시하고 등한시하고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우리 극우를 배반한 자들을 등용했습니다. 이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처한 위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극우의 또 다른 기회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을 세웠고 대한민국의 생존을 위해서 우리는 생명까지도 바친 그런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말과 행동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우선은 먼저 문재인의 대법원이 판결한 저 너무나도 명백한 선거 부정에 대하여 과연 윤석열 대통령은 이 시점에서 지난 사 일오 선거와 지난 대선을 대하여 선거 부정에 대하여 당신의 입장은 무엇인가 답하라. 두 번째는 대한민국에 아직은 평화가 없다. 따라서 통합은 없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우리 극우고 우리 극우는 좌익 좌파들을 심정적으로 용납할 수 없다. 왜냐, 그들은 문재인 주사파를 중심으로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김정은의 아가리에 쳐넣으려고 노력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는 요구해야 합니다. 친북주의자의 자식인 김한길을 국민통합위원장으로 세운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왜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 극우들을 멸시하고 우리 극우들을 모욕하고 우리 극우들을 등한시하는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윤석열 대통령 주변에 있는 저 반역자들을 모두 처단하고 우리 극우의 인재들을 당신의 주위에 안, 안배하라. 우리는 요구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윤석열 정권, 윤석열 대통령이 과연 위기며 이것을 탈출하며 우리 극우와 함께 어깨동무하고 번영의 대한민국으로 나아갈 것인가 아닌가는 이번 팔월 십오일 날 그의 말과 행동에 달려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광화문은 윤석열 대통령이 팔월 십오일 날 말하고 행동할 수 있는 그 레드라인을 우리는 설정해 줘야 한다고 고만철이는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합니다. 우리 정치권에 따끔한 충고를 했습니다. 이 정치권에서 우리 광화문의 목소리, 우리 전광훈 선지자의 목소리만 들으면은 이 나라는 반석 위에 올라갈 것입니다. 자, 또 분통 터진 일, 여러분 저 위에 간 보세요. 팔 분 만에 기각한 부정선거 판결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황당하다 못해서 큰 충격입니다. 증거가 차고 넘치는데도 국민을 바보로 보는지 우리 국민 보고 증거를 찾아오고 그것을 판결해달라는 저 대법원 어느 나라 법원입니까? 반드시 부정선거를 찾아내고 척결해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땅에 다시는 우리의 국민의사가 왜곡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렇지요? 자, 열이 좀 나서 큰 소리를 쳤는데 큰 구름이 하나 덮쳐오면은 또 시원해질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애국단체 시간에 이번에는 켈로부대, 지금까지 광화문 광장과 늘 함께했고 광화문 광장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전광 목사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해왔어 또 이 자리에 불러냈습니다. 우리 켈로부대를 소개합니다. 큰 박수 부탁합니다.
켈로 부대 차렷! 애국 성도님들에 대하여 경례! 충성! 바로! 애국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켈로 대장 박원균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여기 천만인 서명운동 봉사자님들에게 감사함을 전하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 켈로가 여기를 오는데 오늘 봉사하시는 분이 건널목에서 어떤 여자 아가씨에게 계속 설명하는데 이 여자분이 들은 척 만 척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도 계속 건널목을 건너면서 설명하니까 끝내 서명을 해줬습니다. 여기 계신 천만인 봉사자님들을 위해서 우레와 같은 박수 주십시오.
박수!
감사합니다.
아, 제가 드릴 말씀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선지자이신 전광훈 목사님이 주관하고 계시는 사업 천만인 서명을 빠른 시간 내에 종결해서 대한민국을 구하고 자유통일을 이룩하고 주사파를 척결하는데 우리 모두 앞장섭시다. 두 번째는 우리는 정권 교체만 되면 모든 것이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보니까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입법부, 사법부, 매스컴, 방송, 케이비에스, 엠비씨, 제이비, 제이티비에스, 신문사 등 민노총, 심지어는 경찰까지도 문제, 아, 문재인의 똘마니들이 반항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특히 경찰에 대해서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오 년 동안 문재인 빨갱이 시절에 얼마나 경찰로부터 핍박을 당했습니까? 여기다가 바리케이드 치고 바리케이드만 만져도 지랄하고 이게 경찰의 임무입니까? 도로를 막아가지고 통행도 못하게 하고 지하철에서도 올라오지 못하게 막고, 이것이 현재의 경찰 요놈들이 한 짓입니다. 여기에는 여기에는 정치 경찰 양성소인 경찰대학이 있었던 겁니다. 거기에는 호남 향후의 경찰, 아니 생각해보십시오. 무궁화 세계 총경들이 그 지랄로 할 일 없어서 머리 갖고 삭발하고 모여서 하고 쿠데타를 합니까? 이 오십육 명 온라인으로 참석한 백구십 명 모두 파면하고 형무소로 보내야 됩니다. 그리고 경찰대학을 폐결을 강력히 주장합니다. 여러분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예, 감사합니다. 우리 켈로가, 우리는 진짜 사나이입니다. 진짜 사나이 노래를 한번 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켈로 노래 준비! 음악 주십시오. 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지만 너와 나 나라 지키는 영광의 사나이 전투와 전통에 맺어진 전우야 산뿌리에 해 뜨고 해가 질 적에 부모 형제 너를 믿고 단잠을 일어나. 예, 감사합니다. 켈로 부대 차렷 애국 성도님들께 대하여 경례 충성 바로 우약 우 앞으로 갓.
이야, 여러분 진짜 사나이 켈로들에게 박수 한번 다시 부탁합니다. 이야, 참 제가 할 얘기 다 해버렸어요. 다 해버렸어. 다음 올려봐요. 요즘 경찰 왜 이러나 이거 제가 하려고 그랬는데 아유, 켈로가 다 해버렸습니다. 자, 여러분 요즘 경찰 저 왜 저래요 정말. 중무장한 경찰입니다. 다음, 집단 항명을 정말로 경찰공화국 만들려고 하는 겁니까? 자, 이거 자유일보에서 난 겁니다. 한번 보십시오. 웬만한 나라 국가 군대만큼 거창한 십사만입니다. 거기다가 무장은 오히려 우리 군대 특수부대보다도 더 좋은 무장을 갖췄. 이런 사람들이 민중의 지팡이라는 본연의 자세는 멀리하고 언제 정치경찰이 돼가지고 저 정치 집단의 꼭두각시 노름을 한단 말입니까? 저 사람들 전부 우리 세금으로 키우는 우리들의 자제 아닙니까? 그런데 오일팔 유공자 해가지고 가산점을 주게 되면은 정부 요직에는 전부 저 사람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 언론이든 뭐 정부 요직이든 경찰이든 가산점 십 점, 여러분들 저는 시험을 만 번을 치르고 졸업한 육사를 졸업했습니다. 그때 만 번 치를 때마다 한 번 치를 때 영 점 일 점 차이로 등수가 십 등 이상이 왔다 갔다 하는데 십 점이라 그러면은 무조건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요직을 다 찾아가지고 정치, 정치인이 다 돼버리면은 이 나라의 백성들은 어떻게 됩니까?
앞으로 정신 바짝 차려서 우리가 감시하고 우리가 내는 세금들이 어떻게 되는지 잘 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한 분 연사를 모시겠습니다. 대한민국 장로연합회 사무총장이시고 순복음교회 장로이신 유혁기 장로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합니다.
아, 할렐루야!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 반드시 살아계십니다. 인생을 지으시고 만드신 하나님께서 이 나라 자유대한민국 이 위기에 우리 전광훈 목사님 같은 지도자를 우리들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나 기쁘시죠? 든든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이 나라 자유대한민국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튼튼히 지켜줄 것을 확신합니다. 요즘에 보면은 이 간첩의 왕인 신영복의 글씨체가 여기저기 다니면서 많이 보이는데 다 뜯어내야 되지 않겠어요? 글씨 다 빼버려야 됩니다. 어찌 간첩의 왕인 신영복의 글씨체를 공원마다 뭐 평화공원이다 뭐다 해갖고 잔뜩 써붙여놨는데 이 서민들의 애환을 달래는 소주병에까지도 처음처럼 이 더불어민주당 이거 빨리 글씨체를 빼버려라. 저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대통령님은 소신 있게 이십팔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신경 쓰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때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대통령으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당당하게 우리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연합하시고 물어보십시오. 이 시대에 우리 하나님께서 선지자로 사사로 보내주신 주의 종이십니다. 이분과 함께하면 반드시 이 나라 자유대한민국을 끝까지 굳건하게 지켜줄 것을 믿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장로협회 사무총장으로 우리 이십오만 장로들이 모두 다 깨어나고 있고 삼십만 목사님들이 모두 다 우리 전광 목사님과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네, 제 주변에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다가오고 있어요. 또 얘기들을 합니다. 너무나 좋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삼복더위에 나라의 위기에 모두 다 나라를 바로 세우고 건쳐야 되겠다는 그런 사명감과 그런 애국심을 가지고 우리 사랑하는 동지들이 함께하는 모습을 볼 때 너무나 감사하고, 끝까지 우리는 이 자유대한민국을 이길 때까지, 바로 세울 때까지 함께합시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연사들이 한 내용을 요약해 보면은 절대 종북주사파는 안 된다죠. 저놈들이 있는 한 우리 대한민국은 정말 불안한 가운데 살 수밖에 없습니다. 종북주사파 등 내부의 적을 빨리 척결하고 국가 정체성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큰 이 정부의 임무입니다. 그것이 국민이 내린 명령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론에 휘둘리지 말고 문재인이 저질러 놓은 좌파 정책을 빨리 원위치해야 됩니다. 그리고 쪽수만 믿고 날뛰는 저 국회, 국회의 입법 독재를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그래서 부정선거를 통해서 부정하게 들어온 국회의원들을 빨리 처리합시다. 다음, 그러기 위해서는 자유통일을 위한 천만 서명 국민대회, 국민대회 이것을 그냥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한 명만 더 데리고 오면은 바로 내일 모레 천만 명이 될 수 있습니다. 큰 소리로 읽읍시다. 주사파를 척결하고 자유통일로! 자유통일의 유일한 대안은 천만 서명이다. 다 같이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네.